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드디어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강의도 EBS 반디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해서 지금 방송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방송 시간 아, 곧 알려드립니다. 지금 시간표 나가나요? 예, 요 시간대로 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대균 영문법 하니까 어, 제가 가끔 반디 토크에 채팅에 참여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 이 강의가 책이 바뀌었나요? 이러는데 아닙니다. 두 개의 강의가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은 천이백 문제 실전 응용 문제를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이 다음 주에 출간됩니다. 그래서 어, 그때 이 교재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국 서점에 다 나오니까 여러분이 사랑을 갖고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지금은 들어보시면서 연습하시면 돼요. 아, 근데 어떻게 듣고 이 문제를 강의를 들을 수 있는가? 하루에 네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전에 여섯 시 반, 또 일곱 시 반, 그리고 낮 열두 시, 또 밤에 여덟 시 반에 또 방송이 됩니다. 같은 방송을 하루에 네 번 반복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 두 번 정도 들어보면 감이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저도 채팅을 참여하고 또 여러분도 참여해 주셔서 지금 무척 반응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문장을 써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어, 반디토크와 함께 들으면 충분히 들을 수 있는 강의니까 여러분이 재미있게 들어주십시오. EBS 반디를 듣는 방법. 우선 플레이스토어나 이런 데 가셔서 EBS 반디 이렇게 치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네 가지 채널이 있습니다. 앱을 깔면 나오는데요. 제일 처음 나오는 게 이비에스 에프엠입니다. 라디오로도 나가고 인터넷 바로 EBS 반디로도 나가는 바로 그 첫 방송, 그 처음 자리를 이비에스 에프엠이 있는데 거기에는 김대균 토익킹, 토익킹이 방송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제일 외국어 채널입니다. 제일 외국어 채널에는 바로 이 김대균 영문법이 방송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네 번, 몇 시라고요? 여섯 시 반, 일곱 시 반, 그리고 낮 열두 시.
그 다음에 저녁 여덟 시 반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바로 그 옆에 제이 외국어 채널에서는 아침 여섯 시에 하는 제 강의, 아, 김대균 토익킹을 너무 이르다고 못 들으시는 분 있죠. 요즘에 이제 학생들은 너무 일찍 일어나지 않아요. 그럴 때 바로 제이 외국어 채널에서 낮 방송, 저녁 방송 해가지고 재방송들이 오전에도 있고요. 해서 쭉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표를 교재로 보시고 그 시간대 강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는 책 읽는 라디오라는 또 네 번째 채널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EBS 반디를 사랑해 주시면 여러분이 이번 겨울에 좋은 실력을 키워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김대균 영문법 교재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송도 계속 진행됩니다. 하루 두 번. 시간표 나가나요? 예, 요 시간에 제공되니까요. 이 강의와 김대균 영문법 같이 해서 들어주시면 여러분에게 이번 겨울이 무척 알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영문법 전국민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누구나 영문법에 관심 있는 분, 제대로 좀 글 써보고 싶고 제대로 영어를 활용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원리적인 강의는 김대균 영문법, 실제 쓰이는 예문을 통해서 또 중학생 요즘 내신 공부 중요하죠. 또 공인영어 시험, 어, 토익이나 텝스 같은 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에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좋습니다. 또 전국에 선생님들 계시죠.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어, 이 교재를 써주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주소 나가죠. 그래마킹 at daum dot net입니다. 여기로 편지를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성의껏 답변을 드릴 것입니다. 나는 뭐 몇 명의 학생들과 어떻게 공부하고 싶다, 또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은 교재에 대해서도 혜택을 드리고 또, 어, 전체 어떤 강의법에 대해서도 안내를 제가 아는 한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소셜 미디어가 있죠. 이, 어, 보통 에스엔에스라는 콩글리시고 소셜 미디어가 영어인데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도 같이 홍보해드리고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김대균 영문법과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 또 요즘에 감사드리는 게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토익킹을 듣기를 이천십구 년 새해 다짐으로, 어, 이렇게 또 다짐으로 해서 밴드에 이렇게 사진과 함께 글을 올려주신 분이 계십니다.
종호떼기라는 분이신데요. 뭐 이름을 실명으로 안 밝히시고 종호떼기님이 이렇게 또 책을, 어, 같이 해서 공부해 주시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무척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에 김대균 영문법, 김대균 문제집, 그리고 김대균 토익킹을 통해서 이비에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가운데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빌겠습니다. 어, 앞에 나오는 그냥 영문법 하나만 들으셔도 좋아요. 아니면 아, 나 문제 필요하다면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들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토익 공부 같이 또 이 김대균 토익킹과 공부해 두셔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서로 긴밀하게 연계되면서 각자의 독자성이 있는 강의니까요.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저는 이 삼성동 김대균 어학원에서 토익 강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토익 집중해서 공부하시려면 우리 학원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김대균과 함께 즐거운 영어, 영문법, 토익 공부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번에 세종대학교에서 제가 일월 달에 무료 특강을 진행합니다. 십구 일, 십구 일 날, 일월 십구 일 날 진행하는데요. 여기 또 안내 나가죠? 여러분이 이때도 신청하시고 많이 많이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만나서 한국인이 어려워하는 영문법 같이 정리해 나가면 올해가 무척 알찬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학부모님 또 학생들 같이 오셔도 됩니다. 무척 많은 학생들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우리 김대균 영문법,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